장민호. 고급 단백질 브랜드 하이뮤노와 오 년 연속 모델 계약 갱신. 단백질 업계 최장기 모델로 자리매김. 가수 장민호가 고급 단백질 브랜드 하이뮤노, 하이뮨 와의 전속 모델 계약을 오 년째 갱신하며 단백질 업계에서 최장기 모델로 활동을 이어간다. 이번 계약 갱신은 양측의 깊은 신뢰를 바탕으로 이루어진 것으로, 장민호는 앞으로도 하이뮤노의 건강한 이미지와 브랜드 가치를 전파하는 데 주력할 계획이다. 장민호는 이천이십 년 하이뮤노의 첫 출시에 맞춰 전속 모델로 발탁되었고, 그의 건강하고 활기찬 이미지는 브랜드 인지도 상승에 큰 기여를 했다. 특히 장민호가 부른 하이뮤노송은 중독성 강한 멜로디와 그의 특유의 매력적인 목소리가 어우러져 큰 화제를 모았으며, 수능 금지곡으로까지 불리며 인기를 끌었다. 이 노래는 광고 음악의 경계를 넘어서서 대중들에게 폭넓게 사랑받았고, 하이뮤노의 브랜드 이미지 또한 함께 상승하는 효과를 가져왔다. 이천이십일 년에는 장민호가 새로 발표한 곡 사는 게 그런 거지의 뮤직비디오에서 하이뮤노 제품이 자연스럽게 노출되며 눈길을 끌었다. 이를 통해 하이뮤노에 대한 장민호의 각별한 애정을 엿볼 수 있었으며, 이러한 제품 노출은 단순한 광고를 넘어 브랜드와 모델 간의 진정성 있는 관계를 보여주는 좋은 예가 되었다. 뮤직비디오를 통해 하이뮤노를 접한 많은 팬들은 자연스럽게 제품에 대한 호기심을 가지게 되었고, 실제 매출 증가로 이어지는 긍정적인 효과를 낳았다. 하이뮤노를 제조하는 일동후디스는 염소유 단백질 제품을 중심으로 한 차별화된 제품 전략을 통해 빠르게 성장해왔다. 특히 하이뮤노 단백질 밸런스는 염소유에 단백질을 첨가한 제품으로서 건강을 중시하는 소비자들 사이에서 큰 인기를 끌고 있다. 여기에 장민호의 적극적인 마케팅 활동이 더해지면서 브랜드 가치를 높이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다. 일동후디스 관계자는 하이뮤노와 장민호는 단백질 업계에서 가장 오랫동안 함께한 모델과 브랜드의 대표적인 사례가 되었다며 앞으로도 강력한 신뢰를 바탕으로 다양한 마케팅 활동을 전개할 계획이야. 하이뮤노의 지속적인 성장을 위해 많은 관심 부탁드린다고 전했다. 지난 오 년 동안 장민호와 하이뮤노는 단순한 모델과 광고주의 관계를 넘어선 특별한 시너지를 발휘해왔다. 특히 이천이십 년 팬미팅에서 장민호는 직접 하이뮤노 제품을 팬들에게 소개하며 브랜드에 대한 신뢰와 애정을 보여주었고, 그 이후 하이뮤노 제품은 팬들 사이에서 필수 아이템으로 자리 잡게 되었다. 또한 장민호의 음악 방송 출연 시 하이뮤노의 제품이 종종 등장하면서 자연스러운 브랜드 홍보가 이루어졌다. 이와 같은 사례들은 모델이 단순히 광고에 출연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제품에 대한 진정성 있는 애정을 보여줄 때 소비자들의 신뢰를 얻을 수 있다는 것을 잘 보여준다. 이러한 점에서 장민호와 하이뮤노의 협력은 단순한 상업적 활동을 넘어선 브랜드의 동반 성장을 이루어낸 성공적인 사례로 평가받고 있다.
하이뮤노는 단순한 단백질 보충제를 넘어 건강한 삶을 지향하는 브랜드로 자리매김했다. 장민호의 건강한 이미지와 더불어 하이뮤노는 염소유의 영양가와 단백질을 결합한 독창적인 제품으로 차별화를 꾀하며 소비자들에게 긍정적인 인식을 심어주었다. 특히 장민호는 광고 촬영 시에도 건강한 생활 습관과 운동을 중시하는 모습을 보여주며 브랜드의 메시지를 전달하는 데 일조했다. 앞으로 장민호와 하이뮤노는 더 큰 도전을 준비하고 있다. 하이뮤노는 해외 시장 진출을 통해 글로벌 단백질 시장에서도 브랜드 인지도를 넓히고자 하는 계획을 가지고 있다. 장민호 또한 해외 팬미팅이나 음악 활동 등을 통해 하이뮤노의 글로벌 홍보대사로서의 역할을 수행할 예정이다. 그의 음악과 건강한 이미지는 전 세계 사람들에게 하이뮤노의 가치를 전달하는 데 중요한 요소로 작용할 것이다. 이와 더불어 장민호는 앞으로 하이뮤노와의 협력 관계를 더욱 강화하여 단백질 보충제뿐만 아니라 다양한 건강 제품 라인업의 홍보 활동에도 참여할 계획이다. 이를 통해 하이뮤노는 단백질 전문 브랜드에서 토탈 헬스케어 브랜드로의 도약을 준비하고 있다. 하이뮤노는 단순한 판매 활동을 넘어 사회적 책임을 다하는 브랜드로 성장하고자 한다. 이에 따라 장민호와 함께 건강을 주제로 한 다양한 사회공헌 활동을 계획하고 있다. 예를 들어 취약계층을 대상으로 한 무료 건강 강연이나 운동 캠페인 등을 통해 건강한 사회를 만드는 데 기여할 예정이다. 이러한 활동들은 브랜드 이미지 제고뿐만 아니다. 소비자들과의 신뢰 관계를 더욱 공고히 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것이다. 장민호는 하이뮤노와 함께 사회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활동에 참여하게 되어 기쁘다며 앞으로도 건강한 삶을 추구하는 모든 이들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고 소감을 밝혔다. 오 년 동안의 긴 여정에서 하이뮤노와 장민호의 협력은 단백질 업계에서 하나의 새로운 기준을 세우고 있다. 단순히 제품 판매를 위한 광고 모델로 활동하는 것을 넘어 장민호는 하이뮤노의 일원으로서 브랜드의 가치를 직접적으로 실현하고 있다. 그의 활동은 그저 스크린 속의 광고가 아닌 팬들과 대중들이 직접 체감할 수 있는 실질적인 건강 메시지로 자리 잡고 있다. 하이뮤노는 염소유 단백질을 주성분으로 하는 혁신적인 제품을 통해 경쟁이 치열한 단백질 시장에서 차별화를 이루고 있으며, 장민호의 협력은 브랜드 이미지를 강화하고 시장 점유율을 확대하는 데 큰 기여를 하고 있다. 이러한 협력은 단백질을 넘어 건강과 라이프스타일 전반에 걸친 다양한 제품군으로 확장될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으며, 이는 하이뮤노가 단순한 보충제를 넘어 라이프스타일 브랜드로 발전해 나가는 발판이 될 것이다. 하이뮤노는 장민호와 함께 더 나아가 건강을 주제로 한 다양한 캠페인을 기획 중이다.
예를 들어 장민호의 팬들과 함께하는 하이뮤너 건강 마라톤이나 하이뮤너 챌린지 같은 이벤트를 통해 건강한 생활 습관을 전파하는 프로그램이 예정되어 있다. 이 같은 활동은 제품의 기능성뿐만 아니다. 브랜드가 지향하는 건강한 삶의 동반자라는 이미지를 소비자들에게 더욱 확고히 각인시키는 계기가 될 것이다. 또한 하이뮤너는 염소유 단백질을 중심으로 한 기존 제품군을 확장해 다양한 맛과 포장 형태를 추가하고 어린이용, 노인용, 스포츠용 등 세분화된 타깃층을 위한 제품을 개발할 계획이다. 이를 통해 고객층의 다변화를 꾀하고 각 계층의 필요에 맞춘 제품 라인업을 갖추어 전 세대에 걸쳐 건강을 지원하는 브랜드로 성장할 예정이다. 장민호는 광고 모델로서 활동할 뿐만 아니다. 하이뮤너의 제품을 일상생활에서도 실제로 사용하는 모습을 자주 보여주며 제품의 진정성을 강조하고 있다. 그는 방송 출연 시나 소셜 미디어를 통해 직접 하이뮤너 제품을 소개하거나 자신의 운동 루틴에 포함된 하이뮤너 단백질 섭취 방법을 공유하는 등 건강한 생활을 실천하는 모습을 공개하고 있다. 이러한 모습은 단순히 광고를 넘어 제품에 대한 소비자들의 신뢰도를 높이는 데 큰 영향을 미치고 있다. 하이뮤너는 단백질 섭취가 건강 유지에 얼마나 중요한지를 알리기 위해 장민호와 함께 다양한 건강 관련 콘텐츠를 제작하고 있으며, 이러한 콘텐츠들은 제품에 대한 신뢰도와 인식을 높이는 데 기여하고 있다. 장민호의 목소리로 전달되는 하이뮤너의 메시지는 소비자들에게 더욱 친근하게 다가가며 브랜드와 소비자 간의 거리를 좁히고 있다. 하이뮤너는 국내에서의 성공을 바탕으로 해외 시장 진출을 적극적으로 추진 중이다. 특히 아시아 시장을 중심으로 글로벌 단백질 브랜드로 자리매김하기 위해 다양한 마케팅 활동과 현지화 전략을 준비하고 있다. 장민호는 글로벌 홍보대사로서 해외 팬들과의 교류를 통해 하이뮤너를 알릴 계획이며, 이는 그의 팬층이 넓은 동남아시아나 미주 지역에서 큰 반향을 일으킬 것으로 기대된다. 이를 위해 하이뮤너는 각국의 문화와 소비자 성향을 고려한 현지 맞춤형 제품 개발과 마케팅 전략을 수립하고 있으며, 장민호의 건강하고 긍정적인 이미지를 활용해 해외 시장에서도 신뢰받는 브랜드로 자리 잡고자 한다. 장민호는 하이뮤너가 글로벌 브랜드로 성장하는 데 함께할 수 있어 기쁘다며 국내외의 많은 사람들에게 건강한 삶의 가치를 전파하고 싶다고 밝혔다. 하이뮤너와 장민호의 사회적 책임, 건강한 세상 만들기 프로젝트. 하이뮤너와 장민호는 함께 다양한 사회적 기여 활동을 통해 건강한 세상을 만들기 위한 노력을 아끼지 않고 있다.
특히 저소득층 가정의 아동과 노인을 대상으로 한 단백질 보충제 기부 프로그램을 진행하며 건강을 필요로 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도움을 주고자 한다. 또한 하이뮤노는 장민호와 함께 운동하는 사회 만들기를 목표로 하는 건강 캠페인을 펼치고 있으며 다양한 건강 강연과 체육 프로그램을 통해 사람들에게 건강의 중요성을 알리고 있다. 이러한 사회공헌 활동은 브랜드 이미지 제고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며 소비자들에게 단순히 제품을 구매하는 것 이상의 가치와 의미를 전달한다. 장민호는 하이뮤노와 함께 사회적 책임을 다하는 활동에 참여하게 되어 매우 의미가 크다고 전하며 앞으로도 건강과 행복을 위한 다양한 활동을 지속할 것이라고 말했다. 장민호의 음악과 하이뮤노의 브랜드가 만났을 때 그 시너지는 단순한 광고 이상의 가치를 만들어낸다. 그의 노래와 공연은 하이뮤노의 건강 메시지와 결합되어 팬들에게 특별한 감동을 선사한다. 예를 들어 그의 콘서트나 팬미팅에서 하이뮤노 제품을 활용한 이벤트를 진행하며 팬들에게 단백질의 중요성을 자연스럽게 알리는 동시에 브랜드에 대한 관심을 고조시키고 있다. 하이뮤노는 이러한 시너지를 바탕으로 더 많은 소비자들과의 접점을 넓히기 위해 장민호의 음악 활동과 연계된 다양한 마케팅 전략을 계획하고 있다. 예를 들어 콘서트 티켓과 하이뮤노 제품을 결합한 패키지 상품을 제공하거나 뮤직비디오 속 하이뮤노 제품을 더욱 자연스럽게 노출시키는 등의 방법을 통해 브랜드 가치를 극대화하고자 한다. 하이뮤노와 장민호의 지난 오 년은 성공적인 협력의 역사를 써내려온 시간이었다. 그러나 이들의 여정은 아직 끝나지 않았으며 앞으로의 오 년 또한 기대가 된다. 하이뮤노는 장민호와 함께 건강한 삶을 추구하는 모든 이들에게 영감을 주고 더 나아가 글로벌 건강 브랜드로서의 입지를 확고히 다질 것이다. 장민호의 진정성 있는 메시지와 하이뮤노의 혁신적인 제품이 만나 만들어낸 시너지는 앞으로도 더 많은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이며 건강과 행복을 위한 새로운 기준을 제시할 것이다. 하이뮤노와 장민호가 함께 그려나갈 새로운 이야기에 대한 기대와 관심이 높아지고 있다.